아, 이번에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꼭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꼭 귀담아 들으셔가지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노래 교실입니다. 어, <laughs> 제가 배운 도둑질이 한 삼십 년 노래를 하다 보니까 다른 거는 재주가 없어도 이 노래는 한 삼십 년을 해서 어, 어찌하면 노래를 잘하는가요 방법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디 가서 기죽고 노래 못하시는 분들 꼭 지금 하는 얘기를 잘 귀담아 들으셨다가 어디 가서 절대 기죽지 마세요. 기죽지 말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노래를 잘하려면 첫째, 노맹크로 입이 커야 됩니다. 지금 성질이 아니죠. 그 성질이 아니고 진짜로 입 큰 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한 보이소. 내 입 한 보이소 크지요. 근데 이왕이면은 입이 큰 게 목청이 크다 보니까 목청이 굵고 이런 게 크게 나오다 보니까 소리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입 큰 게 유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우리 프로들이 여러 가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이 콧소리 한마디 하는 요 콧소리는 여러분들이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있는데 요거는 잊어버리시고, 그 다음에 이 노래는 우다는 모르자는 걸로 가만 써서 하면 안 되고 요 리듬을 타야 돼요. 요 리듬을 타야 되는데 이 리듬을 탈 때 이 어깨 움직임이나 요 궁디 움직임, 요 신체적으로 움직이면서 해야 이 노래가 제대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더 쉽게 풀어서 설명하면은 똑같은 손 가지고 김치를 만드는데 어떤 아주머니는 김치 맛이 좋고 어떤 아주머니는 맛이 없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손끝에 달려있다고 그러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노래인데 어떤 사람이 부르면 맛있게 들리고 어떤 사람이 부르면 맛없게 들리는 것이 리듬을 탈 줄 몰라서 그렇습니다. 리듬을 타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배. 배에 힘을 주고 노래를 해야 소리가 자연적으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말로 백 번 해봐야 알아듣기가 참 어려우니까 제가 시범을 한번 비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요 어깨 요 움직임이나 허리 밑으로 해서 요 궁디 움직임에 따라서 노래가 달라지는 걸 한번 보시고 진짜로 맞다고 생각하시거든 꼭 지금 당장 이걸 보시고 난 바로부터 거울 앞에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 음악 큐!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이슬비 마시며 나 홀로 걷는 발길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고통이 넘쳐 넘쳐 내 가슴에 넘쳐 흐른다.